이만한 나무들이 18월 내내 있어요 방콕의 골프장들은 웬만하면 다 평지 거든요 거의 그래서 아마 타이거 우즈가 여기를 너무 재밌는 코스라고 극찬을 했던 것 같습니다 나이스 어플로치 오케이 뭐지? 갑니다. 오오 오. 나이스. 겁박당지말고. 도 오늘의 아, 좀... 예. <laughs> 야, 열려고 할줄 알아. <연령할잖아>. 오픈 오픈해도. 나도 <laughs> 팬. <laughs> 나이스. 이건 형 오케이잖아요. 누가? 응? 누가? 야 우리끼리 오케이. 첫 파입니다. 일곱 펄 만에 첫 파. How much you get paid for uh, one session, one hour? 1000 every session. 1000 pesos? 25,000원 정도 레슨비 여기서 한 시간에. It's like a full one hour, right? 응. 태국보다는 레슨비가 저렴합니다, 훨씬. 솔직히 제가 말씀을 안 드려서 그렇지 모든 레슨 영상들 보면은 2, 3000바트씩 다 주고 레슨 받은 것 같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많이 배우셨으면 행복합니다. 센터핀에 지금 200야드 정도 됩니다. 자아 어, 나이스. 펌프 아, 빠졌네요. 지금 치신 우리 큰형님이랑 <laughs> <laughs> 아 아닙니다. <laughs> 아, 야, 야. 아. 아이들이 학교를 잘 가고 있는지 영상통화 빨리, 빨리 하겠습니다. 안녕, 얘들아. 아빠. 응, 라비쥬니, 아빠예요, 아빠. 신호가 너무 안 좋다. 굿샷! <붓샵> <붓샵> 드라이버 엄청 멀리 가요, 엄청. 나이스. 확실히 드로우가 공 많이 가네요. 토미 형님, 화이팅! 제키가 안쓰럽구나, 토미가. 아, 나이스. 힘껏 때렸습니다. 넘어. 엄청나죠? 저는 야구공으로 쳤어요, 야구공. 오, 캐디분들도 상냥하고 착하네요. 한국 골퍼들이 코로나 이전에 워낙 많았어가지고 한국말들을 다잘 하시고요. 진짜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태국이랑은 완전히 반대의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미모사는 또 마운틴 코스기도 하고. 아, 됐다. 아이, 땅, 빛땅, 이거 봐. 야야야 야야야야 벌금알 좋아 아유. 짝대기가 쭉쭉쭉쭉 가고 있습니다 짝대기 야, 뒤로 가도 가도 이게 담아지지가 않아요 나무가 엄청 더워요 오전 9시 20분입니다 마이 샷 오케이. 나이스. c e on. On right, on right. What's your name? Rosalie. a 어? Rosalie. Lucely. 음, <laughs> 저희 가족들이 다 나와 있네. <laughs> hey, hey, Philippines. 여기 사람들도 되게 착하네. 첫 번째 두 번곱입니다. 아 유유 <목소리> 여기 나왔어 다자 <laughs> 12번 홀 엄청 긴 파포 482어 <목소리> 거의 500야드 거의 500야드 지금 파포입니다 웨더 <목소리> 야 아, 진짜 오, 깔끔하게 잘 맞았는데 야, 오, 나이스 원 나이스 원야 원했어 그래도 러푼가요페어웨인가요 필리핀 사람들의 특징을 또 하나 발견했습니다 말 끝에 항상 호칭을 썰이라고 많이 하네요 태국은 막그 악어들인데 여긴 없어요? 아, 어나 개구리 이마 깜짝 놀랐어 나이스 인땡겨 Hi. Sheriff, sheriff in a golf course. Ah, 여기 yeah. 군인 Hello. 군인 출신. So what is this? Passport, sir. Passport? You cannot play if you don't have that one, like airplane passport. You cannot go inside airplane if you don't have passport. That, that's why we call passport. You cannot play when you don't have that. 나이스! 어. 나이스 보디! 나이스! e Nice. 홀 i c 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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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i c 미도리 카지노? 카지노? 미도리 카지노 미 r i m They will call Telapia. t 라피아라는열대어 d 요난 u r 다 Nice! Nice! Wow! I'm g o i n 니 t 아유. o to 양 You guys can talk to the Korean people, why they have to come Philippine. s You can promote. I mean, Philippine, s i m What is so special? m o s t l y p e o p l e a r e g n e s e n e r o u s this. e first time we've ever seen this. The first time we've e i n t h e h i i i n e s h e h e i m f r m t h e h i i i n e s i m f r m t h e h i i i n e s w h e r e i s t i i m f r m t h e h i i i n e s i m f r m t h e h i i i n e s During this time, I want to try Philippine food. Do you recommend any traditional Philippine food? Thailand has a Yum Go Korea has the kimchi, but Philippine, what, what can I do? Philippine, try? Uh, I recommend the barbecue, uh, sinigang, barbecue, Siniga? like that. Mm. Uh, signature uh, food. Oh. Sinigang is Philippine food. <laughs> food, yeah. 굿샷! 저희 형님이 드라이버는 제일 잘 쳐요. 중요한 건, 헬로우 잭키 채널에서 샬로잉을 배웠다는 거. 음. 마지막인데, 컨디션이 어떠십니까? 마지막 코리아기? 아니야, 이제 두월 남았습니다. 형님 안 좋지. 아파요. 여기 아파 여기만 찍어줘. 저기 여기 어. 형님이 인파선이 왕창 부었어요, 여기. 나이스 샷! 뭐예요? What is it?

20. <웃음> 아... <웃음> okay. 아 감사합니다. 어, what is name? 필리핀 카이미토. 카이미토. Yeah. 감사합니다. 땡큐 <laughs> 이제 마지막 콜로 갑니다. 자. 큐 h a n k you. 여기는 진짜 멋지다. 와 이거 완전 피쳐다 사진 저, 저, 찍어야겠다. 나다나 그런데. 네 맞아요 맞아요. 가이비또 가이비도. 다른 한나 e 이게 필리핀 가이리또라는오뭐 물이 막 나오냐? Okay. Let's try. <laughs> 아 <laughs> 아 음. a c Only inside. 어, and then the seed throw after the... 이거 감이네. 이거 한국 감이다. 감. 와. 미샷. 베스트 드라이브 투 데이크. 소 베스트 드라이브 투 데이크. 예스. 아이 올웨이즈 히트 더 구샷 앳더 라스트 홀. 바울. kay nito is in t a r apple. 음. 스윗. 아 oh, 맛있다. Good 이게 good 한국의 ball. 단감 같은 맛이야. 단감. 샷. 미샷. Yeah. 자, 저 형님의 믿고 보는 <laughs> 드라이버. 완전 페어웨이 어우 진짜 굿샷 이모사 와가지고 18월동안 느낀거를 간단히 정리해드리면은 관리상태는 솔직히 좀 엉망이에요 인상깊은거는 엄청나게 큰 나무 벙커, 언듈레이션, 산악지형, 그리고 좁은 페어웨이 그겁니다. 그래서 아마 타이거 우즈가 여기를 너무 재밌는 코스라고 아마 극찬을 했던 것 같습니다. 타이거 우즈가 칠 때는 컨디션도 좋았겠죠. 예. 여기 카메라에 나무 하나가 꽉 찼어요. 완전히. 3, 40m 제가 뒤에 있는데 정말 큽니다. 나무. 태국 골프장이랑 여기 다른 점은 방콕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방콕의 골프장들은 웬만하면 다 평지거든요. 거의. 이 정도 언듈레이션 있는 데가 카오야이나 이런 데가 있는데 이만한 나무들이 18월 내내 있어요 보시다시피 관리가 조금 지금 안돼 있어 가지고 난 분명히 페어웨이로 쳤는데 이런 러프들이 있는 경우들이 있고요 아뭐그 정도입니다 그리고 캐디 태국 캐디들 나이스하죠 상냥하고 어, 여기도 뭐 상냥합니다. 상냥하고 태국 골프랑 필리핀 골프의 가장 큰 차이점 하나는 언어입니다. 언어 관광 오시거나 잠깐 놀러 와가지고 필리핀 말, 태국 말 이런 거못 하잖아요. 그래서 간단한 영어라도 하면은 여기는 웬만하면은 말이 다잘 통하고요. 태국은 이제 영어가 좀안 됩니다. 네, 제 성적은 뭐 보기 플레이 정도 친거 같아요. 블랙에서 벙커에만한 여덟 번. 아 그리고 그린이 조금 느립니다.